위로는 특별한 게 아니라 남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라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위로는 뭐 특별한 어떤 테크닉이거나 특별한 어떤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 그것이 크나큰 위로가 된다 하는 얘기를 유지나 씨가 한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간단한데 지쳐있는 사람을 봤을 때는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이렇게 말 한마디만 해주더라도 금방 좋아진다는 거죠. 지쳐있는 사람에게 그게 뭐 너 왜 그래? 뭐 엉뚱한 소리 한다든지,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의 어떤 예를 들면 처해 있는 환경이나 어떤 처한 환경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에 어떤 실말이나 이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 다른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백마디 하는 것보다는 아, 수고 많았어 이렇게 하면은 아, 그래도 내 남편이 내 형님이 혹은 이웃이 이렇게 이해를 해주는구나 하고 마음이 말하면 그 얼음 녹듯이 이렇게 녹지 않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힘들어하는 사람에게는 많이 힘들지 뭐 이렇게 말하면 금방 힘이 난다고 그럽니다. 많이 힘들지 이렇게 이야기 안 하고 요새 힘 안 든 사람 어디 있어? 당신만큼 힘 안 든 사람 어디 있어? 이렇게 하면 따지면은 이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많이 힘들지? 용기를 내. 이렇게 용기를 주는 말, 이런 게 일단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토라진 사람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따지지 말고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하면은 금방 풀리게 된다. 토라진 사람에게 내가 먼저 미안하다고 내가 먼저 말하면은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양해를 구하는 거예요. 토라진 사람은 사실 보면 따져보면은 55, 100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걸 자꾸 누가 옳으니 그러니 따지면은 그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미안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게 그 엉어리도 금방 풀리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울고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괜찮아질 거야 하고 이렇게 괜찮아질 거야, 다 좋아질 거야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시면은 그 사람은 웃게 된다. 금방 웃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는 사람 사는 방법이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떤 경우에는 감정에 호소해서 그 사람의 감정을 잘 말하면은 고려해가지고 서로 얘기해주고 다독거려주고 토닥거려주면은 그것이 의외로 이 서로의 어떤 그 위로가 되고 그 마음을 이해해주는 그 사람이 진짜 고마운 거죠. 내 마음을 제대로 읽어주고 마음을 이해해주는 그 사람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성과 감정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무조건 이성이 다 좋은 경우가 아니고 이럴 때는 감정적으로 감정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함으로써 상방 간의 어떤 다툼이라든지 어떤 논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막을 수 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 나쁜 감정이 다 풀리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심리적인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읽어서 거기에 필요한 감정적인 어떤 호소, 감정적인 어떤 대화를 함으로써 충분히 어떻게 보면 위로가 될 수 있는 큰 돈 안 들이고 큰 신경 안 쓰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것 아닌가 해서 오늘 요 간단하게 네 가지 방법, 지쳐있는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 토라진 사람, 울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감정을 잘 타치해서 그 사람을 좋아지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